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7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지난번에 CM에서 교회에서 이 수련회를 할 때에 제가 이 한 반의 선생님으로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지난번 설교에서도 제가 이 일화를 잠깐 나눴는데요. 같이 이 플라스틱 컵 쌓기를 했을 때였습니다. 플라스틱 컵을 높게 쌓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맨 아래층 열을 반석이 되는, 주축이 되는, 기초가 되는 열이죠. 이곳을 가장 잘 꼼꼼하게 그리고 가장 많은 컵을 할애해서 컵을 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컵을 쌓아 올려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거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으로는 물론 가장 아래 주축이 되는 그 첫 번째 열을 가지런히 잘 놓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렇게 하기 위해서 벽에다가 컵을 대고 쌓으면 이 컵이 무너지지 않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어떤 것이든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지 모르지만 가장 주축이 되고 기초가 되는 이 파운데이션을 잘 만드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오늘 본문은 바로 이 점을 우리에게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인생의 집을 짓는 과정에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보기에 그들의 인생의 집을 성공적으로 빠르게 굉장히 쉽게 쌓아 올리는 것처럼 보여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쌓은 집과 또한 내가 쌓은 집을 비교하면서 우리가 참 좌절할 때도 있고 그리고 실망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집을 어디 위에 쌓았느냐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집이 잘 쌓여진 집인지, 잘 지어진 집인지, 아니면 이 집이 대충 지어진 집인지는 결국 태풍이 오고 또한 어떤 일이 일어날 때 비로소 그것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결산할 때야 비로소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았는지가 정확하게 드러나게 되는 것이고요. 또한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서도 힘든 일, 어려운 일이 닥칠 때야 비로소 내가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왔는지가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함부로 우리의 인생을 그저 세상의 철학에 빗대어서, 세상의 방법에 빗대어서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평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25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의 집을 지을 때에 세상의 방법을 따릅니다. 세상의 철학을 따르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성공에 이 기초를 두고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외모라든지 아니면 더 자신의 목적이라든지 아니면 세상이 말하는 것에 좋은 것에 자신의 인생의 목표를 두고 기초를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우리의 기초를 하나님의 말씀에 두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 위에 인생의 집을 지은 사람들은 언젠가 태풍이 오고 그리고 강우가 쏟아져 내리더라도 그 집이 굳건하게 버틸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보다 한층 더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그냥 하나님의 말씀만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매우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리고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지키고 순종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크리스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교회에 옵니다. 누구나 예배에 참여합니다. 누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을 동일하게 다 듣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발버둥 치고 자신에게 손해가 될지언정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을 우선순위로 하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지라도, 교회에 올지라도, 예배에 참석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거기서 멈춘 사람들이 참 많은 것이 사실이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이 청중들에게 할 때에 수많은 청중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많은 청중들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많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 부분을 정확하게 집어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4절과 26절을 보면 우리가 그 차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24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행하는 자의 포인트가 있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26절을 보십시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강조점이 어디에 있습니까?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 있습니다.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 24절과 26절 모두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 차이가 어디에 있습니까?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 또 하나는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 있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그냥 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비로소 지키고 행하는 자가 되어야만 우리 인생의 집을 반석 위에 짓는 것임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실천과 순종이 정말 어렵습니다. 어쩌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은 그 기초를, 이 모래를 퍼내는 것이 반석을 깎는 것보다 훨씬 쉬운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래 위에 집을 지으면 아름다워 보이고 더 쉽게 집을 지을 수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어렵고 과정이 어렵고 힘들지라도 우리 인생의 집을 반석 위에 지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의 이후에 혹은 우리 인생에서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우리 인생의 집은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우리의 인생의 집, 천국의 집을 반석 위에 든든히 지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어렵지만 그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오늘 본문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시간이 더 오래 걸릴지라도, 더 힘든 일을 걸어가야 할지라도 아버지, 우리가 우리 인생의 집을 반석 위에 지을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반석 위에 아름다운 집을 짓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